몇몇 분들이 식초나 빙초산, 밀가루로 쥐젖을 없앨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안 됩니다. 정상 피부까지 손상될 수 있는 위험한 방법이에요. 마치 없었던 것처럼 깔끔하게 없애려면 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요. 오늘은 쥐젖이 편평사마귀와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A부터 Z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원장님, 이 오돌토돌한 쥐젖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쥐젖이라는 게 이름이 되게 재밌죠. 쥐젖은 쥐의 젖을 <laughs> 닮았다고 해서 쥐젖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의학적인 용어로는 연성 섬유종이라는 용어인데 부드러운 섬유조직이라는 뜻이에요. 얘가 왜 생기는지 막 원인을 찾아봤는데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진 거는 없어요. 근데 몇 가지 우리가 이런 이런 일이 있을 때 많이 일어난다 라는 걸 살펴보면은 주로 마찰이 많은 부위에 얘네가 생기거든요. 목이라든지 겨드랑이라든지 사타구니 같은 곳에 주로 생겨서 마찰에 의해서 많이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비만이나 노화나 이런 거와 관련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가설이 당뇨나 이런 게 있는 분들이 호발하기도 해서 내분비계 질환이 있는 분들이 아마 연관이 있지 않을까라고 유추되고 있어요.
어, 근데 이게 조직들이 뭉쳐서 생긴 양성종양이라던데 그게 맞나요?
음, 네, 맞아요. 이건 양성 종양이에요. 종양 이러면 되게 막 무서운 느낌이 들 수는 있는데 종양은 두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성 종양하고 악성 종양. 악성 종양이 우리가 생각하는 암, 그런 무서운 것들인 거고, 양성 종양은 그냥 단순한 혹 같은 거예요. 건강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 미용적인 문제가 있을 뿐이에요.
되게 그러면 흔한 증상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굉장히 흔한 증상이에요. 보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뭐 유병률이 있다고 하니까 아마 피디님과 저 둘 중에 한 명은 거의 있는 거? 저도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제거하긴 했거든요.
음, 아, 원장님, 그러면 목에 오돌토돌하게 난 것들은 전부 다 쥐젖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쥐젖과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편평사마귀가 대표적으로 많이 생겨요. 두 개는 조금 다르고 원인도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치료법은 비슷하지만 재발률이 좀 달라서 정확히 구분하는 게 좀 좋아요. 쥐젖은 그냥 단순히 생기는 양성 종양인 거고, 편평사마귀는 바이러스성 질환이에요. 번질 수 있고 옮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달라요. 그리고 두 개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우선은 모양새가 조금 달라요. 쥐젖은 목이 조금 있고 위로 이렇게 나온 형태, 버섯같이 생겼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다르게 생긴 연성 섬유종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것들이 버섯 같은 형태로 많이 생겼어요. 편평사마귀는 말 그대로 평평하게 생겼어요. 피부가 있으면 여기 탁 달라붙어서 평평하게 살짝 튀어나온 형태로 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로 여러 개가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요. 생기는 위치도 조금은 차이가 있어요. 쥐젖은 접히는 부위에 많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마귀는 얼굴이나 이런 데 이마 뭐 이런 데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목에 있는 분들을 자세히 보면 대부분은 얼굴에도 퍼져 있거든요.
사마귀가 옮을 수도 있나요?
네, 옮을 수 있어요. 사마귀가 손으로 막 긁거나 이러면은 자가접종이라고 하거든요. 쭈르륵 이렇게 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드물기는 하지만 저는 보통 보면 목에 너무 많으시면 혹시 배우자분도 같이 오시라고 그러면은 배우자분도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민간요법으로 식초 같은 거 많이 바르시던데 그게 만약에 편평사마귀면 좀 큰일 나겠네요.
그렇죠. 그게 더 번지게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식초로 한다는 민간요법 자체가, 식초는 우리가 산이잖아요. 산을 이용을 해서 화학적 화상을 일으켜서 제거하는 방법인데, 사마귀가 요만하게 있는데 식초를 떨어뜨린다고 해서 딱 요만큼만 반응이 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는 깊이가 굉장히 깊을 수 있어서 더 큰 흉터나 색소 침착을 남게 할 수 있어요. 이게 <laughs> 저희 엄마가 예전에 얼굴에 있는 걸 제거하신다고 여기다 바르신 적이 있어요. 근데 진짜 얼굴이 이만큼 부어오르면서 수포가 생기면서 색소 침착이 되게 크게 남으셨었거든요. 절대 하시면은 좋지 않습니다.
그럼 쥐젖도 식초 쓰면 안 되겠네요.
근데 쥐젖은 식초 쓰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진료실에서 볼 때 머리카락이나 실을 감아서 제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목 부분을 꽉 졸라매서 피를 안 통하게 해서 떨어뜨리려는 방법인데, 그렇게 해서 제거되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이 끝부분이 남아서 거기도 재발을 한다든지 제거되는 과정에서 감염을 일으킨다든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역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럼 병원에서는 쥐젖이나 편평사마귀를 어떻게 제거하나요?
편평사마귀도 그렇고 쥐젖도 그냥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쥐젖은 이렇게 버섯 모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끝을 잡고 가위로 그냥 싹둑 이렇게 잘라낼 수도 있고, 아, 물론 마취크림은 바르고, 아니면 이산화탄소 레이저라고 씨오투 레이저라고 있어요. 그걸로 쭉 태우는 방법으로 버섯의 끝부분을 착 잘라낼 수 있어요. 그리고 편평사마귀 같은 경우도 똑같이 우리가 피부의 표면에 생긴 애기 때문에 씨오투 레이저로 살짝 긁어내는 정도로 제거할 수 있어요.
과거에는 얼려가지고 하는 냉동치료를 했다고 하던데,
맞아요. 냉동치료는 큰 사마귀를 할 때는 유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냉동치료가 그렇게 쬐끄맣게 들어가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큰 부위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쬐끄만 애들은 저는 씨오투 레이저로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레이저로 제거하고 나면은 상처 관리는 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얘는 되게 간단해요. 쥐젖이나 편평사마귀는 표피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제거하고 항생제 연고만 발라주셔도 돼요. 점 같은 경우는 표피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듀오덤을 붙여서 상처가 잘 차오르게 해야 되는데, 얘네는 그냥 표피 위에 얹어져 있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여기만 딱 잘라내면 된다. 그래서 후시딘이나 뭐 에스로반 같은 항생제 연고만 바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거는 한 번 제거하면 다시는 안 생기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생기는 분들이 계속 생기시거든요. 쥐젖은 원인은 잘 모르지만 호발하는 사람한테 계속 호발해요. 그래서 얘를 제거했는데 요 부위에 또 생기는 건 아니지만 바로 그 옆이나 뭐 근처들에 많이 생길 수 있어요.
편평사마귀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는 게 얘네가 바이러스성 질환이라서 제거하는 게 맞아요. 번지니까. 근데 제거한다고 해서 완치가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쬐끄만하게 우리 씨앗처럼 숨어 있다가 얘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쫙 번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몇 년에 한 번씩 충치처럼 관리해주는 질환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그럼 이런 쥐젖과 편평 사마귀를 좀 덜 생기게 예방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쥐젖은 제가 마찰이 있는 부위에 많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마찰을 하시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꾸 문지르는 습관이 있다거나 그런 것들을 줄여주시고, 또 이런 깃이 있는 그 부위에 자주 생기신다면 그런 옷들을 입는 거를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편평사마귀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성 질환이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특히 뭐 임신을 기간을 지난 여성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쫙 퍼져 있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면역력을 올리는 그런 방법들을 많이 하시고 피부를 건강하게 만드는 보습을 잘 한다든지 하시면은 조금 덜 번질 수 있어요.
그럼 그 사우나 가거나 때 미는 거는 안 좋겠네요.
때미는 거 안 돼요. 예전에 제가 몸에 사마귀를 빼는데 오백 개 넘게 뺀 적이 있어요. 한 두세 시간 걸려서 뺐나? 근데 그분이 몇 달 후에 몸에 또 있다고 오신 거예요. 그렇게 몇 달까지는 잘 재발 안 하거든요. 이렇게 여쭤보다 보니까 때를 되게 <laughs> 잘 미는, 그게 원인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해요. 때 미는 거는 좋지 않다. 자가 접종을 일으킬 수 있다. 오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쥐젖과 편평 사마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쥐젖이 식초 한 방울이면 해결된다는 생각은 올바른 제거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병원에서의 제거 시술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금방 끝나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상담을 꼭 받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 쥐젖이나 편평 사마귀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영상 널리 공유해 주세요. 이상 어제보다 오늘 더 리즈 시절로 리즈닥터 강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